클래식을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아주 아주 흥미롭게 즐길 수 있는 콘서트라고 생각돼요. 그리고 새로운 동료들과 함께 하니까 아주 무척 설렙니다. 재미있는 음악회가 될 것 같아요.
2020년이라는 게 1010년도 있고 3030년도 있을 텐데 어떻게 보면 10년, 1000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저희 부제를 BEGIN AGAIN, 다시 시작하자 라는, 무엇이든 새로운 꿈을 꾸고 또 도전을 해보자 라는 어떤 그런 의미에서 공연의 부제를 그렇게 붙여봤습니다.
아, 행복합니다. <laughs> 멋진 연주자들과
신년을 좀 멋진 연주들과 좋은 음악과 함께해서 아주 좋네요. 네.
행복했어요.
아, 네, 저 이번에 끝나서 너무 좋고요. 다음번에 또 더 좋은 곡으로 준비하겠습니다.
BEGIN AGAIN 콘서트를 시작으로 이번 2020년에 또 좋은 연주들을 많이 했으면 합니다.
드디어 모든 게 이제 끝났습니다. 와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이제 또 늘 좋은 연주로 찾아뵙겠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클래식은 참 이해하기 어려운데 설명 듣고 들으니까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재밌게 봤어요. 화이팅! 공연 재밌게 봤습니다.
너무 좋았어요.
화이팅!